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5월 9일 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어제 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열렸는데 김재원, 태영호 두 최고위원에 대한 징계 여부를 결정하지 못하고 모레 다시 회의를 열기로 했습니다. 자, 일단 관련 기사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아일보 신면기사입니다. 김재원, 태영호 사퇴 거부, 징계 이후에도 ‘리스크’ 계속 우려. 국민의힘 윤리위원회 일주일 새 세 번째 회의. 김태 최고위원 사퇴 없다 못 박아. 재심 청구된 이준석 사퇴 재연. 공천 녹취록 파장도 지속 가능성. 10일에 다시 회의를 열어서 징계 결정하기로 했다. 자, 이 이야기인데, 김재원, 태영호 그 두 사람은 여러 가지 그 말실수, 설화, 실언 논란에 지금 휩싸여 있죠. 그런데 약간 이 좀 문제를 좀 달리 볼 게 있습니다. 김재원 최고위원과 태영호 최고위원은 일단 그 윤리위에 출석한 태영호 최고위원 본인이 한 2시간에 걸쳐서 소명을 했다. 그렇지만 스스로 물러나지는 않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자진 사퇴가 국민의힘에서 중요하다고 보는가 하면은 이 두 사람은 최고위원이죠. 최고위원인데 두 사람이 만약에 당원권 1년 정지 정도를 이렇게 받으면은 1년 동안 이 공백 상태가 됩니다. 최고위원 두 사람이. 전체 선출직 최고위원이 청년 최고위원까지 합해서 5명이고 청년 최고위원 빼면은 4명인데 절반이 그 1년 동안 유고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자진 사퇴를 하면은 이 1년 후, 그러니까 자진 사퇴를 안 하고 당원권 정지 1년을 받으면은 1년 후에는 다시 복귀를 합니다. 그런데 자진 사퇴를 하면은 전국위원회에서 다른 사람을 뽑을 수가 있죠. 한 달 내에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진 사퇴를 촉구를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당사자들은 거부를 하고 있죠. 자, 태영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녹취록 유출 사건과 관련해 이진복 대통령 정무수석 비서관이 공천에 대해 전혀 언급한 적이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밝혔다. 윤리위에서 밝혔다. 제 모든 것을 걸고 이진복 수석이 그런 발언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 자, 그럼 이 정도 되면은 본인이 자진 사퇴해야 됩니다. 뭐냐면은 이진복 대통령실 정무수석이 태영호 본인에게 이 한일 관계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좀 외부에 피력을 해주면은 다음 공천을 총선에서 공천 받는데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태영호 최고위원이 본인의 참모들에게 이야기했는데 그 녹음이 외부로 유출이 돼버렸죠. 자, 그래서 논란이 되니까 태영호 최고위원은 사실 그 이진복 수석에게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없는데 내가 우리 참모들을 독려하느라고 이야기를 했다. 내 공천을 다시 받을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하라. 독려하느라고 거짓말했다 이 이야기입니다. 이진복 수석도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다고 하고. 자, 그런데 이 문제가 내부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민주당에서 지금 적극적으로 공천을 펼치고 있죠. 민주당뿐이 아니고 유승민, 이준석 이렇게 논란만 있으면 민주당 편에 서서 이야기하는 국민의힘 소속 사람들, 이 사람들도 아 그러면은 용산 대통령실이 공천에 개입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계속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몰아붙이면은 상당히 부담이 되죠. 공천을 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아무리 해명을 해도 거짓말이었다고 해명을 해도 안 믿는 거죠. 안 믿지 않고 국민의힘 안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이게 총선 때까지 공천이 있을 때마다 저거 용산에서 개입한 것 아니냐, 대통령이 직접 공천하는 거 아니냐, 이런 프레임을 막 씌우면은 총선에서 곤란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짓말을 했다고 태영호 최고위원이 인정을 했으면 본인이 사퇴하는 게 맞죠. 최고위원직에서는 사퇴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본인은 모든 것을 걸고 그런 발언을 이진복 수석이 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하면서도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잘못됐다고 저는 봅니다. 자, 그런데 김재원 최고위원도 윤리위가 소명을 요구한 세 가지 주제에 대해 성실하게 답변했다. 자진사퇴 요구는 어느 누구한테도 들어본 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자, 김재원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지금 세 가지 논란이죠. 하나는 그 말과 관련된 것, 하나는 5.18을 그 광주 5.18을 헌법 전문에 수록하는 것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전광훈 목사가 우파를 천하통일했다 이 발언. 또 하나는 4.3 제주 4.3 기념일은 다른 국경일보다 격이 낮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 세 가지죠. 자, 그런데 5.18을 헌법 전문에 수록하지 하는데 반대한다. 이것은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이야기를 대선 후보 때 했고 당에서 그런 움직임이 있지만 당 지도부의 한 사람으로서 국회의원, 지금 국회의원은 아니죠. 당 지도부의 한 사람으로서 전직 국회의원이고 정치인으로서 또 그 정치평론도 자주 하죠. 이야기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이거 완전히 금기어가 돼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 이것이 헌법 전문에 수록하는 것이 맞느냐, 아니면은 그 좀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되냐. 이 문제는 논란의 논의를 다시 해볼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그 김재원 최고위원이 할 수도 있는 말이다. 자, 그것을 가지고 징계까지 하는 것은 좀 과하지 않느냐 이 생각이고, 전광훈 목사가 우파를 천하통일했다. 이 발언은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광장의 우파를 이야기했습니다. 민노총, 좌파 쪽에서는 민노총이 있는데 우파 쪽에서는 그렇게 활동하는 세력이 없다. 그래서 그 전광훈 목사가 그 광장의 우파, 아스팔트 우파를 천하통일했다. 뭐 좀 과장되긴 했지만은 실제로 광화문이나 이쪽에 우파 집회를 가보면은 전광훈 목사 쪽의 세력이 많이 있긴 많이 있죠. 그것을 좀 과장되게 이야기했다는 점은 있지만 그것을 과연 징계까지 해야 되는가? 최고위원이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또 하나는 제주 4.3 사건은 격이 낮다. 이 이야기는 이 법률적으로 보면 맞는 말입니다. 4.3 사건을 폄훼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 그러니까 국가 기념일이 몇 개가 있는데 우리 그 광복절, 제헌절, 개천절, 한글날, 3.1절 이것은 5대 국경일입니다. 5대 국경일로 법률로 딱 정해져 있죠. 5대 국경일. 그리고 국가 그 기념일, 그러니까 법정 기념일이 한 49개가 있습니다. 4.3 기념일도 그 안에 들어가죠. 그리고 이것은 법률이 아니고 대통령령으로 정해집니다. 그러니까 법률로 정해진 것과 대통령령으로 정해진 것과 이 차이가 있죠. 그래서 그것을 뭐 격이 낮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또 부적절하다고 볼 수 있지만은 어쨌든 5대 국경일과 4.3 사건은 다르게 그러니까 5대 기념일은 그 공휴일이죠. 공휴일이고 법정 공휴일입니다. 근데 4.3 사건을 비롯한 49개 기념일은 공휴일도 간혹 있기는 있지만은 대부분은 공휴일도 아니고 대통령령으로 정하기 때문에 서로 다르죠. 그것이 이제 격이 낮다고 표현을 한 그 부분이 문제가 되지만 그것 가지고 뭐 가령 예를 들어 당원권 1년 정지를 내릴 수 있느냐, 자, 그런 이야기도 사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지금 논란이, 이 징계에 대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준석은 계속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양두구육 해가지고 양두구육 대통령을 겨냥해서 양두구육 발언해서 1년 징계를 받았는데 그 내 말했다고 그 말 가지고 1년 징계를 받았는데 이렇게 설화를 일으킨 사람은 더 심하게 징계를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주장을 하죠. 그런데 뭐 처음에 이준석이 징계받은 것은 양두구육 전에 성접대와 관련해서 처음 징계를 받은 겁니다. 그런데 본인은 그거는 쏙 빼고 뭐 양두구육 뭐 이것 가지고 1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왜곡을 하고 있는 것이죠. 현혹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준석이 양두구육 계속 이야기를 하니까 유상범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이 오늘 그 아침에 방송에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가 양두구육 발언으로 당원권 정지 1년이라는 중징계를 받은 만큼 김재원, 태영호도 최소한 이 수준으로 징계가 내려져야 된다. 이런 그 주장들에 대해서 그거는 완전히 다른 사안이다. 핵심이죠. 핵심. 그 유상범이 이야기한 게 핵심입니다. 이준석은 윤석열 대통령을 겨냥한 공격이었던 반면에 김재원, 태영호 최고위원은 특정인을 공격하지 않은 일종의 설화였다. 자, 그래서 이 당내 징계이기 때문에 당내에서 그 대통령을 공격을 했기 때문에 그것은 그 현직 그때 당대표였다가 지금 뭐 징계 중이었죠. 대통령을 공격을 했기 때문에 그것은 당연히 징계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은 누구를 공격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태영호 그 최고위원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앞으로 총선에서 상당히 부담이 되는 국민의힘 공천 과정에 부담이 되는 말을 거짓말로 했기 때문에 당연히 본인이 책임을 지고 자진 사퇴를 해야 된다는 입장인 거죠. 그래서 태영호와 김재원은 또 경우가 다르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조선일보와 중앙일보 일면 톱은 이 윤석열 대통령이 내일이면은 이 취임 딱 1주년이 됩니다. 취임식을 가진 지 일주일이 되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1년을 평가를 할 때 가장 먼저 염두에 둬야 될 것이 이 야권, 이 진보 좌파 진영의 일종의 대선 불복입니다. 대선 불복, 사실상 대선 불복이나 마찬가지의 행태를 보여왔죠. 특히 여대 야소, 거대한 죄송합니다. 여소야대, 굉장히 큰 야당의 힘으로 의석수로 막 밀어붙이는 그런 사안이 벌어졌는데 중앙일보와 조선일보가 똑같이 이 부분을 일면 톱으로 실었습니다. 자, 기사, 일면 톱 기사 보시겠습니다. 조선일보는 일면 사이드톱에서 입법에 가로막힌 윤석열 정부 1년, 한미동맹 강화, 한일관계 개선, 원전산업 생태계 복원 이런 성과를 많이 냈지만은 입법, 그러니까 국회에서 가로막혀 버리는 겁니다. 이 거대 야당, 민주당으로 인해서 입법에 필요한 개혁은 거야가 반대해서 못하고 있다. 자, 중앙일보는 총선용 발의만 본물, 국정 12개 입법은 표류. 그래서 윤석열 정부 1년 일 안 하는 국회, 여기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재정준칙, 스토킹 처벌 같은 입법이 안 되고 있다. 의원들은 공천위에 발의를 늘리기 급급하다. 발의를 해서, 이 법안을 발의를 해서 자기 실적으로 막 쌓는 건데, 그 다음에 발의해놓고 나서 처리되고 이런 건 뭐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엉뚱한 법안들이 막 지금 발의가 돼 있죠. 정부 법안이 윤석열 정부 들어서 법안이 이 144개가 발의가 됐는데 36건만 처리가 됐다. 그리고 중앙일보 이 육면 기사 보시면 좀 황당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뭐냐면은 이슈 윤 대통령 취임 1년 이렇게 해서 회 먹으면 동물 학대, 반려견 돌봄 휴가, 황당 법안 속출. 자, 회를 먹으면 동물 학대다. 그리고 반려견을 돌보기 위해서 휴가를 줘야 된다. 이런 황당한 법안이 속출된다는 겁니다. 이것들이 전부 다 지금 민주당 진보 좌파 진영에서 주로 발의가 되는데 수준을 알 수 있게 하는 거죠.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의 수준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쓰면 그 윤석열 정부 1년 일 안 하는 국회 이렇게 해서 올들어 의원 발의한 법안이 작년에 2배인데 통과되든 말든 발의하고 보자 이런 식이다. 그리고 공익이 사고를 치면은 공익근무요원 이 사고를 치면 현역 입대 이런 법안도 있었습니다. 뭇매를 맞았죠. 그 위원평가에 법안의 질이 반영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는 상황인데 이 문제는 단순 보여주기식 법안이 많을 뿐만 아니고 다른 법과 충돌하거나 아예 국내 여건에 맞지도 않는 입법화가 사실상 불가능한, 입법이 불가능한 경우도 막 발의를 합니다. 윤미향, 그 논란의 윤미향, 이 법안을 하나 발의했는데 뭐냐면은 이 보호동물, 동물 대상을 신경체계가 발달한 척추동물, 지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경체계가 발달한 척추동물을 보호를 한다. 그건 뭐 개나 고양이처럼 이렇게. 그런데 그 척추동물을 빼고 동물 전체로 학대하는, 동물 전체로 보호를 해야 된다. 동물보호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는데, 자, 대표 발의와 발의는 다릅니다. 대표 발의는 본인이 다, 그 법안 만들어서 다른 의원들에게 같이 공동 발의하자고 요구를 해서 하는 거죠. 그냥 발의는 그냥 사인만 하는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표 발의는 본인이 만든 겁니다. 윤미향 대표 발의한 동물보호법 개정안은 이렇게 보면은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안대로 하면은 현행법에 파충류, 양서류, 어류 등은 포함되지 않아 반려동물 수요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는 지적에 따른 조치라는 게 그 이유인데, 동물 전체, 그러니까는 파충류, 양서류, 어류도 다 보호하자. <laughs> 자, 그러면 보호받을 동물을 단순히 동물로 규정하는 바람에 이 법이 만약에 통과가 되면은, 통과될 리가 없죠. 만약에 통과가 되면은 무척추 동물, 조개, 오징어도 보호 대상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현행법 그 동물학대 금지 조항과 결합이 되면은 자칫 동물학대 대상의 해산물을 산채로 먹는 것이 해당될 수 있다.
회를 먹으면 처벌하는 겁니다. 동물학대로. 이런 어처구니 없는 법안을 발의를 하면서 지금 그 연간 2억 원에 가까운 세비를 받아가고 있습니다. 김남국, 지금 한창 논란 중이죠. 김남국, 코인으로 그 논란에 휩싸여 있는데, 김남국이 발의한 법안은 이런 게 있습니다. 암을 앓다가 생존한 사람에게 문화이용권을 지급하자. <laughs> 예. 암관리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것도 대표 발의했습니다. 암 환자의 빠른 사회 적응과 복귀를 지원하겠다 이 취지지만, 보건복지부를 비롯해서 주무부처들은 아니 그러면 다른 중증질환자는 암만 중증질환인가? 다른 중증질환자는 형평성이 안 맞는다. 그리고 입법되면 연평균 1340억 원 예산이 소요된다. 그래서 불가능하다. 자, 이런 황당 법안들을 발의를 하는 이 사람들 속에 김남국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코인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자, 그리고 조선일보의 오늘 톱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 국회 이야기는 사이드 톱이고, 오늘 톱 기사는 이겁니다. 자, 이번엔 박원순 다큐 성폭력도 미화. 지금 문재인 다큐, 뭐 문재인입니다가 지금 상영이 되고 있죠. 뭐 14억 원 펀딩을 모아가지고 상영이 되고 있는데, 박원순 다큐멘터리도 만들어진다. 홍보 영상에 측근 인터뷰를 싣고 피해자가 먼저 접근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한다. 그래서 다큐로 2차 가해 비판 쏟아지고 있다. 문재인, 조국 등 정치인 다큐, 불리한 과거 진실은 다 빼고 찬양 일색이다. 자, 그런데 그것이 이 진보 좌파 열성 지지층에게는 먹혀들고 있습니다. 자, 3면에, 조선일보 3면에 관련 기사가 나옵니다. 핫 이슈에서 관련 기사가 나오는데, 내 편은 미화, 상대편은 악마화, 문화로 가장한 이념투쟁. 그리고 그 아래 제가 색칠해 놓은 기사를 보시면은 콘크리트 팬층이 매출 보장, 조국 다큐 31억, 노무현 영화 145억, 예, 영화부터 유튜버까지 좌파 진영의 사실 왜곡이 심각하다. 이 기사인데, 콘크리트 팬층이 매출을 보장한다. 제가 어제 그 설명을 드렸었죠. 문재인 계속 이렇게 무슨 뭐 책방을 내고 다큐 만들고 하면서 열성 지지층들을 대상으로 일종의 돈벌이 수단으로 삼는다. 자, 그 말씀을 드렸는데, 자, 문재인뿐이 아니죠. 이 콘크리트 팬층이 무조건 매출을 보장을 하니까는 조국 다큐에서 31억 벌었고 노무현 영화 145억 벌었다.
개봉, 홍보 비용도 후원으로 충당. 뭐 하면은 펀딩한다고 막 사람들에게 돈을 끌어모으죠. 문재인 영화 열흘 만에 15억 모았다. 벌써 열흘 됐는데 15억이나 또 모았네요. 이거 펀딩 이야기입니다. 펀딩을 15억까지 했습니다. 영화판은 냉혹한 쩐의 전쟁이 벌어지는 곳인데 이런 영화계에서 특정 정치인을 미화한 다큐멘터리 영화가 계속 나올 수 있는 건 왜 그럴까? 강력한 팬덤이란 수익 구조가 이미 확보를 했기 때문입니다. 책을 내거나 영화를 찍거나 뭐를 해도 이 진보 좌파 진영의 강력한 팬덤이, 그러니까 열성 지지층, 극성 지지층, 묻지마 지지층이 다 돈을 지불을 한다는 거죠. 지갑을 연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크라우드 펀딩인데 자금이 필요한 수요자가 온라인 플랫폼 등을 통해서 불특정 다수에게 자금을 모으는 방식입니다. 크라우드 펀딩은. 그런데 특히 강한 팬덤을 가진 좌파 진영이 강세를 보인다. 좌파 진영은 돈을 내는 사람들이 많은 데 비해 우파는 수적으로 열세다. 자, 결집력의 문제겠죠. 영화 문재인입니다 는 열흘 동안 크라우드 펀딩으로만 14억 8,700만 원을 모았다. 문재인입니다를 만든 이창재 감독은 전작 노무현입니다에서도 비슷한 방식을 썼다. 크라우드 펀딩으로. 이틀 만에 약 5억 원, 노무현 때. 그리고 그대가 조국 뭐 이런 뭐 또 뭐 영화도 있었죠. 이것도 펀딩으로만 26억 원을 모았다. 지금 박원순 전 서울시장을 주인공으로 내세운 다큐멘터리도 원래 크라우드 펀딩을 하려고 했지만 다수의 업체가 불승인을 결정하면서 현재는 직접 계좌를 통해 그냥 계좌를 터서 후원금을 받고 있다. 이들 영화는 완성도와 상관없이 무조건 지지하는 콘크리트 팬층으로 인해서 개봉 후 매출도 확보되어 있다. 조국 전 장관 다큐멘터리 그대가 조국은 33만 관객을 동원해 31억 원, 노무현입니다는 185만 관객 145억 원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좌파 열성 지지층은 그들이 우상으로 삼는 정치인들에게 호갱이 되는 거죠. 호갱이 되는 겁니다. 무조건 지갑을 여는 그 상황인데 그 호갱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또 여러 가지 꼼수를 부립니다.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 평산 책방에서 책을 팔고 있죠. 일주일에 뭐 5,000몇백 권을 팔았다고 하는데 거기다가 또 뭐 앞치마를 굿즈를 해서 판다든가 고가에 판다든가 아니면은 그 종업원을 돈 주고 쓰지 않으려고 뭐 자원봉사자를 50명을 모집을 한다든가 뭐 그런 기사들도 계속 나왔는데, 이 문재인 그 평산책방 쪽에서는 계속 그 이야기를 했죠. 공익사업이다. 공익법인을 만들어서 우리는 공익사업을 한다. 여기서 이익이 생기면 이 공익적 목적에 쓸 거다. 그런데 이게 순 일종의 사기였습니다. SNS를 통해서 그렇게 공식 밝혔기 때문에 저는 사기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뭐냐면 원래 이 재단이라고 했는데 문재인 책방이 그 영수증에 보면은 개인 사업자로 되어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 문재인. 재단, 그러니까 법인 사업자와 개인 사업자는 완전히 다르죠. 법인 사업자는 법인세도 내고 이 돈을 벌어도 그것을 뭐 개인이 마음대로 못 쓰죠. 근데 개인 사업자는 본인이 돈 벌면 본인이 마음대로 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것은 공익사업이라고 하고 공익법인이라고 했는데 실상은 문재인 개인 사업자였다는 겁니다. 자, 이 공익사업을 내걸고 지난달 문을 연 평산책방이 당초 소개와 달리 재단법인 명의가 아닌 문재인 개인 사업자 명의로 운영 중인 것으로 나타났다. 이거 지금 여러 언론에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가 제일 먼저 보도를 했고, 평산책방 홈페이지에 따르면은 책방은 재단법인 평산책방이 운영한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책방 개점 인사글에서 책방 운영은 재단법인 평산책방과 마을 주민이 참여하는 책방 운영위원회가 맡는다. 그리고 수익은 전액 재단에 귀속되고 이익이 남으면 공익사업에 사용할 계획이다. 이렇게 버젓이 적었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 공개된 평산책방의 사업자 등록번호는 520-땡땡땡땡땡, 대표자 이름은 안도현, 안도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평산책방 방문자들이 인터넷에 올린 인증샷 속에 영수증에 적힌 사업자 정보는 완전히 다릅니다. 영수증, 책을 사면 영수증을 주면 그 사업자 번호가 나오죠. 그 번호가 여기서 홈페이지에서 공개한 그 사업자 번호와 다르다는 겁니다. 이 홈페이지는 520 쭉 나가서 대표자 안도현 돼 있는데 이 영수증에 적힌 사업자 정보는 이렇게 됩니다. 448로 시작해서 땡땡땡땡 숫자가 있고 대표자 이름은 문재인, 한쪽은 안도현, 한쪽은 문재인. 그런데 두 사업자의 사업장 주소지가 똑같습니다. 자, 김경률 회계사는 조선일보 통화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서적 판매 수익을 재단에 귀속시켜서 공익사업에 쓴다고 해놓고서 버젓이 같은 장소에 같은 이름의 개인 사업자 명의로 책을 팔고 있다. 문서 그대로 해석하면 개인의 영리사업으로 책을 팔면서 재단의 비영리사업이라고 속이는 것이나 다름없다.
원칙적으로 하나의 사업장에는 두 개의 사업자가 존재할 수 없다. 문재인에게 예외를 적용해 줬다면 그 자체로 특혜 소지가 있다. 자, 어디까지 이런 꼼수를 쓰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 쪽은 이렇게, 전 대통령 쪽은 이렇게 해명을 합니다. 재단법인의 행정처리가 지연돼서 일시적으로 개인 사업자로 운영 중일 뿐이며 수익금 전액은 재단법인 평산책방에 귀속된다. 이거 수익금 전액이 지금 어떻게 귀속되는지 뭐 이것도 믿을 수가 없죠. 그리고 이 행정처리, 재단법인 행정처리 지연, 이 재단 그 사업자로 등록을 해서 그거 하는데 그 전문가들, 세무사나 회계사들이 하면은 며칠 안 걸립니다. 자, 근데 이거 오랫동안 막 준비를 해왔다. 리모델링, 그 8억 몇천만 원 주고, 이웃집 집을 하나 사가지고 리모델링을 오랫동안 하고 했는데, 그 뭐 아직 그 시간이 없어서 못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원래 이 개인 사업자로 쭉 가려고 하다가 또 들통이 났기 때문에 이 뭐 자원봉사자 모은다는 것도 들통이 나니까 취소를 했습니다. 이것도 들통이 났으니까 또 어떻게 또 처리할지 모르지만 또 다른 꼼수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조금 전에 황당한 법안을 하나 발의를 했다고 소개드린 김남국 의원 기사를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동아일보 8면 기사입니다. 김남국 주식판 9억으로 코인 매입했다. 그런데 구매 이력은 공개 안 해. 어제 제가 설명드렸죠. LG 디스플레이 주식을 9억 원대에 팔아가지고 그것을 다 몰빵을 해서 코인에 투자를 했는데, 그런데 그러면은 코인은 재산 등록을 안 하기 때문에 재산 등록할 때 9억이 빠져야 되죠. 뒤로 가 있어야 되니까. 그런데 예금이 딱 그만큼 늘어났다. 9억 정도 늘어났다. 그러면은 이 거짓말 아니냐. 그 판돈, 그거는 어디서 나왔느냐. 그러니까 투자한, 코인에 투자한 그 돈은 어디서 나왔느냐. 자, 그런 그 의문이 불거졌는데, 또 계속 의혹이 생기고 있습니다. 60억 코인 잇단 해명에도 남는 의문. 김남국, 현금 인출 440만 원 뿐이었다. 그렇게 주장을 했죠. 그런데 또 다른 언론에서는 여기서 또 전세금이 8억 원인가 또 새로 또 재산 등록한 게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또 말을 바꿔서 전세금 마련하기 위해서 코인 팔았다. 8억 원어치 팔았다. 도대체 지금 본인이 거짓말을 계속 하다 보니까는 말 그대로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는, 자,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과연 김남국 개인의 이 축재, 재산 형성과 관련한 비도덕성인 문제고, 또 일부 뭐 그 위법 혐의의 문제냐, 아니면은 보이지 않는 뭔가 제3의 손이 있느냐. 특히 대선 직전에 이런 그 인출이, 전략 인출이 일어났기 때문에 대선과 관련한 이재명 후보의 핵심 측근이죠. 김남국은 7인의 철험의 멤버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그러니까 두 갈래. 하나는 김남국의 개인적인 일, 하나는 구조적인 민주당의 대선 때 일어났던 뭔가 이 깨끗하지 않은 검은 돈의 흐름, 그것인가, 이 부분에 지금 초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조간딱풀이었습니다.